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칠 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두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오늘도 참 많이 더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죠? 어, 이렇게 시원한 예배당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성암교회에 와서 참 감사한 게 여러 가지 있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지난주에도 담임 목사님께서 이 회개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어, 깨닫는 바가 참 컸어요. 그래서 말씀을 다시 보고 어, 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좀 겸손히 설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기도를 그렇게 잘 들어주세요. 어, 그래서 우리 성암교회 성도님들은 원래 이렇게 누리고 계신 건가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혜가 필요해서 지혜를 막 구하면 하나님께서 제가 생각할 수 없는 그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음에 무거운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마음을 산뜻하게 바꿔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 움직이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기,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어떤 것이 가장 큰지 알고 계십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은 다른 민족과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큰 자부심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그것이 있어요. 그 자부심 중에 하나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 하는 언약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있으면서 십계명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려왔죠. 그 말씀은 다른 민족들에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그 백성임을 증명하는 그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지금의 저와 여러분들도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성별될, 성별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를 가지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하도록 만드시는 것은 이 세상의 지혜, 경험, 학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간다 라고 한다면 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그 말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에 그 말은 공기 중에 파장이 되어서 전달되고 이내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그 말의 음성은 사라질지 모르지만 그 말은 죽지 않고 영향력을 줍니다. 제가 기계 같은 것을 좋아해서 일일이 다 써볼 순 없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는 뭐 그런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끔 그래서 보는데 그 사람은 집안의 모든 전자제품을 이 음성인식 기계와 연결해 놓아서 현관으로 들어가면서 뭐 어디 불을 켜줘 하면 불이 탁탁 켜지고, 뭐 티비 몇 번을 틀어줘 하면 티비가 켜지고, 뭐 커튼을 쳐줘 하면 커튼이 쫙 쳐지고, 뭐 세탁기, 청소기 모든 것을 다 말로써 제어를 합니다. 이제는 말이라는 것이 단순히 대화 수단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체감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말은 이 작은 말 한마디라도 누군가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일 년간 휴학을 하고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 당시 제가 이 부모님이 늘 바쁘셔서 형이랑 저랑 뭘 이렇게 늘 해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좀 취미가 생기고 막 이 맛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해줬을 때 막 먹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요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식당에서 일을 했습니다. 요즘처럼 더울 때는 이 주방에서 잠깐만 일을 해도 그 열기며 막 여러 가지로 너무 힘들잖아요. 저는 당시 주로 튀김솥 앞에 있었습니다. 아니면 큰 철판 앞에 있었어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덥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리라는 것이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너무 큰 노동의 일이 되니까 이제 그 즐거움은 어디 갔는지 사라지고 막 불평불만만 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다치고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따라 이제 평소에 늘 만들던 해물 철판 볶음밥, 평소처럼 제가 만들었습니다. 막 이렇게 철판에다가 이 두 개로 해가지고 주걱 두 개로 해서 이렇게 타닥타닥 타닥 하면서 만드는 거 있거든요. 막 만들었는데 어 왠지 그날따라 잘 볶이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어, 잘 됐다 해가지고 제가 흡족하게 요리를 탁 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드신 손님이 그 당시 이제 어, 대형마트 푸드코트에서 제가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다 보여요. 보이고 이 퇴식구도 저쪽에 있는데 저를 향해서 그 손님이 걸어오는 겁니다. 그럴 경우 보통 이제 컴플레인을 걸라고 들어오는 거예요. 뭐 음식이 어떻다, 뭐가 나왔다 이런 거 아니면 오실 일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막 긴장이 되더라고요. 어? 평소보다 잘 됐는데, 어, 맛있게 잘 된 것 같은데 왜 그러지? 근데 그 손님이 오시더니 그냥 잘 먹었다 정도가 아니라 밥알 하나하나가 너무 고슬고슬하게 잘 볶였고 이 해물의 익힘이 완벽했으며 간이 너무너무 좋았고 이 위에 올라간 계란 후라이마저도 정말 맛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가더라고요. 어, 그 당시 저에게 그 말은 너무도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사랑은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은데 칭찬을 못 듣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저희 형이랑 저랑 한번 따진 적도 있어요. 부모님한테. 왜 이리 칭찬을 안 하고 키우셨냐. 이 누군가 칭찬을 하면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다. 그랬더니 그 시절엔 다 그랬다 뭐 이러셨는데 어, 그런 저에게 그때 그 선생님의 이 구체, 이 손님의 구체적인 칭찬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만큼은 제가 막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가 된 것처럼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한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요리를 누군가가 맛있게 먹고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막 초심에 대한 것들도 떠오르게 되고 일하는데 힘이 나는 겁니다. 마음이 기쁘니까 지치지도 않고 시간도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칭찬 한마디로 제가 정말 한 달 이상 기쁘게 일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경험이 제 삶 가운데 너무도 크게 박혀서 지금도 식당에 가면은 맛있게 잘 먹으면 어떻게든 표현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주방이 보이는 데다 그럼 주방장 보면서 이렇게 뭐 따봉을 한번 한다든지 그게 정말 힘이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노력을 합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우리의 말은 이 사람의 분노를 잠재울 수도 있고 잠잠한 사람을 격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죽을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살아있는 사람을 안 좋은 생각이 들게 만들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의 말의 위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격려 한마디에, 무시하는 말 한마디에, 이 축복하는 말 한마디에, 욕하는 말 한마디, 또 지혜로운 말 한마디, 어리석은 말, 기분 좋은 말, 우울한 말, 이런 것들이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공동체가 기뻐하게도 하고 낙심하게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도 이렇게 활력이 있고 영향을 주는데 이 천지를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 사람의 말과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그 기계를 연결해 놓은 것처럼 불이 짠 켜지는 것처럼 빛이 생겨났습니다. 이 세상에 빛이 들어왔죠. 그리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사람의 말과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서 있다라는 것은 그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 영원히 살아계시고 그 말씀을 영원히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한한 이 사람의 말에 너무 얽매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영원히 살아계시며 영원토록 당신이 하신 말씀을 이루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으로 살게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살리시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 영의 언어입니다. 우리의 영을 살리는 말씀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 하나님은 영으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골짜기 가운데로 가십니다. 골짜기 바닥에는 말라있는 뼈가 즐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사람아, 이 뼈들이 살겠느냐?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 모든 뼈에게 대신 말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마른 뼈들에게 명령합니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더니 뼈들이 서로 연결되어 사람의 형태를 갖추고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그랬더니 그 시체들이 살아나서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음을 믿는 우리는 그 말씀을 이 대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생기를 히브리어로 루아흐라고 하는데 이는 또한 성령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불어오셔서 지친 영혼을 살아나게 해주세요. 성령님, 우리 가운데 불어오셔서 내 자녀, 내 부모, 믿지 않는 영혼들 가운데 뜨겁게 불어오셔서 그들의 영혼을 살려주세요. 성령이여, 이 땅 가운데 불어오셔서 죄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성령을 의지해서 함께 뜨겁게 부르짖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검과 같습니다.
말씀은 검과 같습니다. 보통 검이라고 하면 이 전쟁 무기로 상대방을 죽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검입니다. 우리 몸이 상해를 입었거나 암과 같은 병이 발생했을 때 이 수술을 통해서 나쁜 것을 제거하고 이 상처난 부분을 다시 회복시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살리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영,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병을 알게 하시고 이를 제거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면서 살아갈 때 거짓되고 더러운 악한 영의 역사를 물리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육신도 육신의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구로 사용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검이 되어서 우리를 찌릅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코자 하심을 깨닫고 이를 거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이 성령을 받은 베드로가 거리에 나가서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던 예루살렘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외치며 그 죽음에 동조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예리한 검이 되어서 그들의 영혼을 꿰뚫었습니다. 그럴 때 찔림을 받은 그 삼천 명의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구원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사도행전 칠 장에 이 스데반 집사님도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설교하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이, 마, 이 말을 듣고 그들도 똑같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으니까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갑니다. 그리고 그를 돌로 쳐서 죽이죠. 그들의 영혼에, 그들은 영혼의 치유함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나 성경을 읽을 때 찔림을 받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마음이 어렵고 그럴 것이 아니라 정말 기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병들고 잘못된 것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려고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이 말씀의 찔림, 그것을 받는다면 괴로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기뻐하고 그 찔림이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라는 것을 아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주님께서 살리시려고 그렇게 우리를 찌르시는 것입니다. 십육 세기 프랑스의 앙브루아즈 파레라고 하는 유명한 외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의사로서 한평생 많은 환자를 돌봤는데 그때마다 그가 늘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이 말을 묘비에 새, 새겨 놓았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그 묘비명을 읽으면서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묘비명은 이렇습니다. 나는 상처를 싸매어 줄 뿐이다. 상처를 고쳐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말씀으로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들이 영적으로 병들어가고 있음을 봅니다. 각종 범죄, 중독, 불의와 거짓, 전쟁과 미움, 기타 등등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는 이 세상을 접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이 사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역사하셔서 병든 영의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꿰뚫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이 사회가 말씀으로 치유받고 영육으로 건강하게 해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십니다. 사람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마음의 뜻과 생각을 가지고 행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분에 따라 하기도 하고 내 유익을 위해서 하기도 하고 도덕적인 규범에 따라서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이 판단받아야 할 대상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이 바른지를 판단받기 위해서 사람을 찾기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어떤 일을 도모하고자 할 때 그 분야의 이제 경험이나 지식, 통찰력을 가진 사람에게 찾아가서 고견을 듣는다라고 합니다. 고견이다라고 하면 이 뛰어난 의견이나 생각을 말합니다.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말에 따라서 그 해야 할 일의 방향이 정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로 높고 뛰어난 생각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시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아무리 이 세상에 이 뛰어난 철학자, 사상가, 대가 이런 뜻과 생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찾아 내 뜻과 생각을 판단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마음에 품었던 뜻과 생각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우리 모두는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나의 뜻과 생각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 하나님의 마음, 마음의 뜻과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마음의 뜻과 생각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을 쪼개고 우리의 마음의 뜻과 생각을 판단하십니다. 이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고 치유하고 바르게 인도함을 믿고 그 말씀대로 따라야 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순종하심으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내 영혼과 육신을 쪼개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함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의 뜻과 생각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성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기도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사람에게 판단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판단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찔림을 받을 때에 시험에 들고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느끼는 기쁨의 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주여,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님께서 언제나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며 잠에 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